주님께서 계속해서 귀를 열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 성도님은 두중인 전도단을 통하여서 오늘 저희 교회에 처음 오신 성도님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어렸을 때에 초등학교 때 귀에 중이염으로 인해서 귀에 고름이 나고 그 이후에 귀가 완전히 막히셔서 전혀 들으실 수가 없으셨어요. 지금 연세가 83살이신데요. 초등학교 때 그렇게 된 것이니까 70년 이상 안 들리셨던 거예요. 근데 오늘 앞에서 목사님이 지나가시면서 안수하고 지나가셨는데 그 즉시 안 들리던 오른쪽 귀가 열리셨습니다.
70년. 70년. 할렐루야!
70년 이상 듣지 못하던 귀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귀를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 왼쪽 귀가 열린 건데 지금 제가 오른쪽을 막고 그냥 편안하게 얘기했습니다. 마이크 띄고 그냥 너무 잘 알아들으세요.
할렐루야!
주님이 귀를 여셨습니다.
70년 만에, 70년 만에.
70년 동안 닫혔던 왼쪽 귀를 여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